짜잔! 이거는 요즘 제가 하고 있는 취미생활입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바깥 활동을 하기가 힘드니까 집에서 그냥 가만히 있기가 너무 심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일하고 집에 돌아오면 요거를 그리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샀어요. 이렇게 아크릴 물감이 들어있고요. 이거는 메리 썸머라는 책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앞에는 글이 조금 있고요. 뒤에는 이런 식으로 가이드가 있어요. 그림은 그럼 어디다가 그리느냐? 뒷장에 도화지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얘는 팔레트예요. 종이 팔레트. 그래서 여기에 물감을 짜서 쓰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지금 그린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짠! 일단은 딱히 보관할 데가 없어서 이렇게 현관문에 자석으로 붙여놨어요. 너무 예쁘죠? 이걸 거의 하루 만에 다 그린 거랍니다. 원래 하루에 한 장씩만 하려고 했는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여기도 이렇게 전시하지 못한 그림들이 있습니다. 예쁘죠?
오늘은 제가 제일 그리고 싶은 그림을 그릴 거예요. 이거 보여드리면서 그리려고 아껴뒀던 거거든요. 바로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노란색을 제일 좋아하는데 노란색하고 파란색 이렇게 조화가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얘를 칼집을 제가 다 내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뜯어서 쓰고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세트를 사면 붓도 같이 와요. 붓 두 자루. 정말 열심히 그려서 이렇게 지저분해졌습니다. 페이퍼 팔레트도 한 장 이렇게 뜯어줍니다. 자, 이제 물감을 짜줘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이름이 다 붙여져 있어요. 이거 제가 직접 붙인 건데 스티커가 같이 와요. 그래서 이거 붙이는 재미도 있어요. 여기에 필요한 물감은 Permanent Yellow Deep, Burnt Sienna, Coral Red, Cyanine Blue, White, Black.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만큼 섞으라고는 나오지 않아서 그냥 대충 섞는 거예요. 큰 붓을 쓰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섞어주면 돼요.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
완성했습니다. 진짜 똑같죠? 아, 뿌듯해. 여러분, 근데 꼭 여러분들은 신문지 같은 거 깔고 하세요. 저는 이미 끝났어요. 손. 그럼 저는 이제 손도 씻고 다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 어제 벚꽃이 피었다는데 저는 아직 추워서 니트를 입었어요. 그리고 겉에는 코트, 밑에는 그냥 바지. 전 출근할게요. 안녕.
빵이 왜 이렇게 딱딱하지? 빵이 이상해요. 이렇게 막 다 부서져요. 빵이 왜 이러는 거야? 안녕하세요.
훌륭하게 36도.
와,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괜찮다. 언니들 오늘 커플룩이다.
어.
아니, 근데 봄이잖아.
아니, 그 수준은 아니야. 봄이라고 치기엔 우리 너무 칙칙해. 너 색깔 다 안 찾은 거 알아? 빨간색 있는 거 알아?
빨간색 방금 먹어서. 준비 끝! 자, 이제 방송하러 가볼까요? 햇살은 따뜻했지만 바람은 약간 서늘한 하루였습니다.
너무 힘들었다. 저는 이제 퇴근을 합니다. 아, 이게 필터 교체용 마스크인데 제가 이거를 한 3주 정도 계속 이것만 꼈더니 아이폰에서 이걸 인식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Face ID가 마스크를 쓰고도 풀리는 거 있죠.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이게 학습이 된대요. Face ID를 따로 등록해서 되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따로 등록도 안 했는데 이게 인식이 돼가지고 잠금이 풀려요, 여러분. 진짜 신기하죠? 저는 그럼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저는 팩하고 잘 거예요. 내일 아침 방송이 있어가지고 일찍 자야 합니다. 지금 코 잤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